뾰주니TV.
먹어봐.
한숨 돌리기.
음악실이래.
쉬는 시간.
코인 100개를 모으면 이래.
그렇죠. 얘나.
저거 해. 어.
뭐 이거.
효진이가 왼쪽.
뭐야.
뭐야?
어디 저거. 저거 들어가. 그치?
저 이거 밟아봐.
응.
달리는 거. 어, 뭐야?
어?
소리 좋구만. 싫어. 뭐 할 거야?
여기 가자, 여기.
저기.
대시.
한숨 돌리고 대시고.
뭐야.
이동으로 대시, 대시에서 원더시대로 해서
가자. 대시.
하고 있어, 대시. 여기 있다.
뭐야. 아니, 아래로 돌아가는 건가? 아니네.
효진이가 앞으로 가.
Wonderful!
위에는 뭘까?
만물상 가보자.
어, 뭐야? 길이 막혀있어.
만물상.
플라워 코인 223개.
220.
패널이 뭐야?
오, 이거 어때? 두 개?
아, 지금 필요 없잖아. 모자랄 때 사는 거지.
보너스 코인. 지금 필요 없겠다, 다.
패널이 뭔지만 봐보자.
하나만?
패널이 뭔가?
얼마야? 10? 18에?
패널이 뭐야? 여기 있다. X.
아이씨.
이게 뭔데? 눌러봐. 패널이랑 X 버튼 눌러. X. 아, 됐어.
아이씨.
그만두기.
패널 쓰레기인데?
왕 깨자.
이거 왕? 아니야.
왕 깨?
왕, 아, 다 깬 거야, 지금?
어, 일로 와봐. 여기. 눌러줘.
해봐, 눌러. 무서워, 무서워. 힘내.
이러면은 다른 스테이지 가지는 거야? 뭐야?
뭐야?
아, 나 보스 깨고 가자. 보스.
그럼 새로운 스테이지 같은데, 저쪽? 아닌가? 한번 갔다 와볼까? 그래, 보스 깨?
보스 깨.
그래.
아니, 보스 아니네.
보스 아니야?
난이도 한 개네.
어.
뭐야?
이거 뭐야? Y 이동으로 대시.
고추.
꼬충이보다 먼저 골이 나자. 오케이.
고추.
고추보다?
아, 진짜.
네.
아, 저 인라인 타고 있는데?
오, 이게 빨라.
인라인.
저거 어떻게 먹어?
뛰어. 고추.
고충이? 어? 뭐야? 고추, 고추.
안 돼! 망했어. 내가 뒤에서 쪼다리도 먹어. 안 돼!
도망가는 거다.
쟤 열정적으로 뛴다, 지금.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빨리 뛰어! 빨리 빨리 가! 안 돼!
안 돼!
안 돼!
뛰어!
아!
괜찮아, 괜찮아.
혜진이가.
뛰어! 오케이!
오케이. 아빠가 이거 뭐야? Help me.
나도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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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깼지롱. 자꾸 벽에 걸려. 나이스! 잘했어.
와, 죽는다.
이 옆에가 원래 가는 길이고, 위에가 뭐 숨겨진 뭐 있는 것 같은데? 초코버섯을. 오, 좋아.
그래.
초코버섯이 뭔데, 근데?
우리 그 모자 능력은 사라졌어, 지금.
이거 우리 아까 거기 가보자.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무슨.
14개 필요한, 아, R은 뭐야?
밑에도 배지 파는데?
할까, 이거?
어? 슈퍼버섯이 뭐야?
아, 그 모자, 그거. B, 아니네, 다른 거네.
딱 한 번. 응?
점프 중에 벽에 붙어.
무제 아니야, 능력은?
위로 뛸 수 있구나. 오. 이거 내가 때릴게.
수번이면 되겠다.
이거 먹어야 돼. 여기 죽었다.
일로와, 일로와, 빨리 와, 빨리 와.
이거 먹어야 된다고.
야, 우와, 일단. 안 돼!
일레.
오오오오! 와이.
여기서 이거
안 돼!
그래? 있구나.
어. 어어어. 어.
이렇게 바꾸는 거야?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저기 뭐 있는데?
네, 제법인걸.
해. 그렇지.
원더풀!
하나 죽다.
유후! 잘하지? 바이바이.
현진이랑 나 쓰던 거라.
응, 이게 좋은 것 같아.
그래. 아빠가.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